오늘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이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이 절로 십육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이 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아멘. 저는 처음 예수를 믿을 당시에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 그 사람들도 하나님 잘 믿으려고 한 사람 아니었나? 잘 믿으려고 했는데 잘못 안 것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이 벌어졌네. 나도 혹시 잘못 믿는 거면 어떡하지? 내가 예수님을, 하나님을 바로 믿는 게 아니라 잘못된 방법으로 믿고 있는 것이면 어떡하지? 이런 염려가 내 속에 있었어요. 그런데 점점 성경을 읽고 공부하다 보니까 그게 전혀 아니더라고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했는데 잘 안 되고 잘못 알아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들의 관심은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자신의 배였어요. 자신의 권력이었어요. 자신의 힘이었어요. 오늘 본문에 그것이 너무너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빌라도, 로마 총독인 빌라도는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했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소리 지릅니다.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자신을 왕이라 하는 자는, 자를 그대로 놔둔다면 그거는 가이사의 충신이 될 수 없지 않습니까? 그건 반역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들으니 이 빌라도가 넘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놔줄 수가 없는 거예요. 반역이라는 소리가 들리고 충신이 아니다는 소리가 들리니까 이게 찔리는 거죠. 그래서 정식 재판석에 앉아서 다시 얘기합니다. 봐라, 너희 왕이다. 그 소리를 듣고 대제사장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말합니다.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이 말을 들은 대제사장이 뭐라고 말하냐? 우리 왕은 가이사밖에 없습니다. 이 가이사라는 것은 그 로마 황제 시저를 얘기하죠. 시저라는 건 사실 그 미국식 표현이고요. 또 다른 나라에서는 까이사르, 케사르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발음을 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 성경을 음역할 때 가이사라고 음역을 한 겁니다. 가이사는 로마 황제예요. 어쨌든 로마 황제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습니다. 대제사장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짜 왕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만이 이스라엘 백성의 진짜 왕이에요. 하나님을 대신한, 대신한 왕이 그 다윗의 왕가로 세워지긴 했었지요. 그러나 지금은 없는 상태이고, 이, 이거 본문 당시에는 없는 상태이고, 그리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지요. 물론 메시아가 왔음에도 이들은 모르고 있는 거지만 메시아가 왕인 거지요. 그런데 가이사만이 우리의 왕이래요. 로마 황제만이 우리의 왕이래요. 이건 하나님 믿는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해서는 안 될 말이에요. 여기에 드러나 있는 거예요. 이들의 관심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자신의 배, 자신의 권력, 자신의 힘, 자신의 재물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걸 유지하는 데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해서는 안 될 말까지도 서슴없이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정말 정말 열심으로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려고 노력하는데, 근데 때로는 우리가 잘못된 지식을 가질 수도 있겠지요. 때로는 잘못된 지식을 갖는다고 해도 만약에 저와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앞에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것이라면 하나님이 잘못된 것 깨우쳐 주십니다. 알게 해 주십니다. 성경에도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기까지 하잖아요. 그러다가 하나님이 가르쳐줘서 깨닫게 되잖아요. 근데 예수를 알지 못한 사람들은 사실은 정말로 하나님을 믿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만 빌린 것이고 자신의 배와 자신의 권력과 자신을 위해서 살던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까지도 무시하고 자신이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자신들의 왕은 가이사밖에 없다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합니까? 여러분, 여러분 누구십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정체성 일 번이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나는 한국인이야, 나는 서울 사람이야, 나는 경상도 사람이야, 나는 전라도 사람이야, 혹은 나는 해병대 나왔어, 나는 특전사 나왔어, 혹은 나는 어느 대학 나왔어, 나는 어느 대학 나왔어. 여러 가지 정체성들을 갖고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도 그런 정체성 있다고 해서 잘못된 건 아닙니다. 그러나 정체성 일 번이 뭐냐예요. 일 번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얼마 전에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교회 내에는 좌파도 우파도 다 있는 게 정상이다. 너무 싸우지 마라. 그 말씀의 뜻은 이해를 했어요. 그리고 사실 뜻, 그 말 자체는 맞는 말이에요. 교회 내에 좌파도 우파도 다 있어야 되는 거 맞습니다. 그러나 선을 넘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좌파하면 공산주의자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물론 좌파엔 공산주의도 포함이 돼요. 좌파라고 해도 공산주의자는 그리스도인들이 용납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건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공산주의는 유물론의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당연히 합할 수 없는 거지요. 그래서 교회 내에 공산주의자는 당연히 그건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거지요. 그러나 좌파도 있어야겠지요. 우파도 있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러나 좌파도 우파도 있어야 된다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옳지 않은 것을 옳다고 하는, 성경적으로 잘못된 것을 말하는 것도 용납해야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무슨 소리냐 하면 여러분, 차별, 포괄적 차별금지법, 이거 성경적으로 볼 때 정말 잘못된 거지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진리라고 말하는 것조차 그건 남을 차별하는 것이라고 반대될 수 있는 그것, 우리가 도저히 그리스도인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동성애, 그리스도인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뭐 사람의 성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성 말고도 자신이 마음대로 성을 결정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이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창조 섭리에 어긋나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좌파라고 하더라도 지금 말한 것들은 반대하는 것이, 반대한다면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이 만약 우파라고 해도, 우파라고 해도 이런 것들에 만약 찬성한다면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겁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정체성의 일 번이 좌파냐 우파냐, 혹은 나 어느 지역 사람이다, 어디 출신이다, 이런 것이 일 번이냐, 아니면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이 일 번이냐 하는 문제예요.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의 일 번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서는 안 될 것들, 옳지 않은 것들은 옳지 않다 말하는 사람, 옳은 것은 옳다 말하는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고, 또 그런 사람이라면 때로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어떤 선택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그런 잘못된 선택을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실 것입니다. 알게 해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이지요. 그리스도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바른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 일 번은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것을 잊지 마시고 그리스도의 충성된 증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린 연약하고 미련하고 어리석어서 세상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제대로 판단할 수 없고 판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따라서 옳고 그른 것을 우리 나름대로 판단하고 판결하지만 그것이 백 퍼센트 옳다는 확신이 우리 가운데는 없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정체성, 여기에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 속했습니다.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께 속했습니다. 주님께 속했으니 주님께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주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